인류의 수명이 늘어나면서 노년의 삶이 길어지고 있는데요. 단순히 오래 사는 것보다 삶의 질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 스스로의 삶뿐만 아니라 가족, 친지, 이웃, 그리고 젊은 세대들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는 것도 아주 중요하죠. 오늘 시니어 정보 톡톡은 노년의 삶을 잘 살기 위한 10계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노년의 삶을 위한 10계명. 첫째, 표정을 밝게 웃음을 달고 살자. 사람은 나이가 들면 무표정해지기 쉽습니다. 나이 들수록 항상 얼굴에 웃음을 달고 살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둘째, 불만과 잔소리를 줄이자. 불만과 잔소리가 느는 것은 대표적인 노화 현상 중의 하나입니다. 젊은이들의 행동이나 사회 변화에 대해서 잔소리해야 할 이유도 없거니와 해봐야 효과도 없고 반감만 사게 된다는 점을 인식해야 합니다. 셋째, 화를 참고 길들이자. 나이가 들면 참을성이 줄어듭니다. 오래 산 만큼 세상의 이치를 깨닫고 유연해지면 좋은데 오히려 화를 잘 내는 경향을 보입니다. 그러나 화를 내면 내는 만큼 상대에게 불쾌감을 줄 수밖에 없고 동시에 화를 낸 당사자도 더 큰 정신적 부담을 받게 됩니다. 나이 들어서 화를 내면 젊었을 때보다 훨씬 건강에 해롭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넷째, 목소리는 가볍게 약간 높은 톤으로. 전화 통화를 하면서 상대의 목소리를 들으면 나이를 짐작할 수 있죠. 몸만 늙는 것이 아니라 성대도 같이 늙기 때문에 목소리가 낮아지고 갈라지면서 음성이 흔들리게 됩니다. 또 대부분 말투도 퉁명스러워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의도적으로라도 말을 부드럽고 친절하게 하고 약간 높은 톤으로 속도도 좀 빠르게 해야 상대방이 편하게 느낍니다. 다섯째, 고맙다는 말을 자주 하자. 나이 들수록 스스로 좋은 대접을 받을 수 있게끔 항상 감사를 표하고 칭찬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째, 노인 냄새를 줄이자. 나이가 들면 침 분비가 줄면서 입냄새가 나기 쉽고 몸에서도 특유의 냄새가 나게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많이 분비되는 팔미트 올레인산이라고 하는 불포화 지방산이 원인인데요. 따라서 몸을 항상 청결하게 하고 옷과 네일을 자주 갈아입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곱째, 주변을 청결하게 정돈하자. 고령자들은 시력이 떨어져서 잘 보지 못하기 때문에 주위가 지저분하고 깨끗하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주위 환경을 항상 깨끗하게 하고 정리정돈을 잘 하도록 의식적으로 노력하기 바랍니다. 여덟째, 밝은 색깔의 옷을 입자. 검은색 또는 회색 계통의 옷차림은 고령자의 모습을 고착화시킵니다. 물론 이런 무채색 계열의 옷이라도 세련되게 매칭할 수 있겠지만 가급적이면 좀 과감하다 싶게 밝고 산뜻한 색깔의 옷을 선택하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아홉째, 적당한 운동은 필수. 운동하지 않으면 근육은 점점 소멸됩니다. 그 결과로 목, 허리, 어깨 등 척추 부위의 근육과 인대가 약해지고 뼈에 골다공증이 일어나서 체형이 구부정해지죠. 걷기와 맨손 체조 정도라도 운동을 일상화하면 반듯한 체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열 번째, 몸과 머리를 많이 쓰자. 사람의 몸이나 뇌는 많이 사용하면 할수록 기능이 좋아지고 덜 쓰면 덜 쓸수록 퇴화합니다. 부지런히 움직이고 책 읽기, 글쓰기, 컴퓨터, 바둑 등을 통해서 뇌를 많이 사용하면서 살면 그만큼 노화를 늦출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시니어 정보 톡톡은 노년의 삶을 위한 10계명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노인들이 스스로 어떤 자세로 어떤 변화를 수용하며 사는 게 좋은지 생각해 보게 하는군요. 저도 곧 60대 접어드는데 이 10계명을 마음에 품고 살아야겠습니다.